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알지노믹스 이 종목은 상장이 되고 나서 점상으로 대시세 상승을 이어나갔죠. 그리고 상승 이후에 조정, 상승 이후에 조정, 이 박스권 행보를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주봉상 흐름도 양봉, 음봉, 양봉, 음봉, 그리고 여기서 이제 하락세로 전환을 했지만 상승 추세는 이제 다시 올라오기 위한 흐름들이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월봉상 흐름도 양봉에서 음봉, 그리고 다시 한번 연봉상 양봉에서 음봉으로 돌파를 시도를 하고 있죠. 소림사 대장주 단타 리딩방 같은 경우 이제 오늘 유일 에너테크 4%대 단타 리딩 들어갔죠. 그래서 당일 리딩에서 당일 상승 VI 한 20% 이상 상승을 했습니다. 알지노믹스 같은 경우 이번 주 주가의 방향성이 정말로 중요합니다. 먼저 소림사 멤버십 열혈 강호 영상 보시고 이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멤버십 단타 등급에 가입하시면 단타방에서 오늘의 급등주를 바닥 출발 자리에서 추천해드립니다. 매수신호, 매도신호 드리니 따라하기 참 쉽겠죠? 단타방 결과는 카페 링크를 통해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멤버십 열혈강호 등급은 중장기 다크호스 종목을 추천, 목표가까지 잡아드립니다.
수익을 볼 가격까지 가면은 우리는 5배입니다. 4배에서 5배, 300%, 400% 올라갈 수가 있다는 거예요.
1년 전 추천한 바이젠셀, 와이바이오로직스 바닥부터 몇백 퍼센트 고공행진 중이죠. 2026년 다시 준비해야 합니다. 지금부터 매집해야 할 제약바이오 다크호스 주식과 대장섹터 주식 열혈강호 가입하셔서 분석 영상 확인하세요.
알지노믹스는 음봉에서 양봉으로 전환이 되고 15만원을 돌파를 한다면은 충분히 시세 분출이 나오면서 탄력을 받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구독 옆에 가입 버튼이 있습니다. 이거 클릭하시면 한 달에 30만원인데 이게 30% 이상 할인 중이라 18만원에 입장하실 수가 있고, 멤버십 열혈강호 같은 경우 이제 단타뿐만 아니라 대시세 종목, 여기에 사부님 강의까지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유튜브 채널에 보시면 단타방 소개 영상도 있고 단타방 급등 결과 필수 시청 영상들이 있습니다. 매일 추천주 결과를 영상으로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네이버 주식소림사 카페에도 공지사항의 결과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 추천해서 오늘 상한가, 오늘 급등 결과 확인하시고요. 텔레그램 단타방이고 결과를 보여드릴게요. OSP 5%에 추천을 해서 24.9% 급등했죠. 리딩의 핵심은 언제 추천하느냐입니다. 고점 추격 매수가 아닌 급등 바닥에 추천해야 합니다. 전날 삼육물산도 4%대에 추천해서 당일 바로 상한가 갔습니다. 종목 추천 횟수는 보통 1개에서 5개입니다. 매수신호, 매도신호 드리니 하루라도 빨리 입장하세요. 유튜브 가시면 파란색 가입 버튼이 있습니다. 기회는 왔을 때 잡는 겁니다.